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 주님만 바라보고 산다. 우리가 오늘 찬양도 드렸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산다. 이 참 말만 들으면 너무 좋고 우리가 정말 평생 소원이 그거 아닙니까? 그죠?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요. 근데 막상 딱 돌아서 세상을 보면 하나님보다는 먼저 사람이 먼저 보이죠. 우리가 흔히 이 야곱하면 그 막 쟁취하는 뭐 사람, 축복을 막 쟁취하는 사람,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 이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뭐 이렇게 오해를 해가지고, 아, 나도 신앙생활 할 때 정말로 나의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여튼 내가 최대한 최고의 것을 막 어떻게든 만들어 보자. 요때는 요거, 요때는 요거 내가 채택해 보자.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때가 참 많지요. 이 야곱이 이제 어머니가 리브가잖아요. 그 리브가가 오늘 우리가 이제 읽은 이 사건을 일으키는데, 이제 뭐 이 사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성경 공부 시간에도 배웠고 많이 봤기 때문에 사건에 대해서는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해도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리브가가 왜 이랬을까라고 하는 것이 좀 이해가 잘 안 되지요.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거든요. 175세에 죽는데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몇 세에 태어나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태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100세에 태어났는데 이 이삭이 결혼을 언제 하냐? 결혼을 언제 하면 60세 때 애를 낳아요. 60세 때 낳은 아기가 누구냐 하면 누구예요? 네, 야곱과 에서예요. 네, 60살 때 야곱과 에서를 낳습니다. 뭐 리브가는 몇 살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때 낳을 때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리브가에게 약속을 하죠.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겠지만, 그래 약속을 이렇게 받고 있었는데 이 리브가는 그걸 싹 잊어버리고, 성경에는 기억하고 있었다 그랬는데 싹 잊어버리고 실질적으로 자기에게 문제가 닥쳤을 때, 내게 어떤 일이 닥쳤을 때는 그냥 모든 걸 잊어버리고 자기의 지혜를 구하는 걸 보지요. 지금 이 우리가 읽었던 27장에 이 야곱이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28장이 되면 이제 이렇게 도망가잖아요. 바닷나라로 도망을 가는데 요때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몇 살쯤 됐을 것 같습니까? 팥죽 뭐 이 얘기는 몇 살인지 몰라요. 팥죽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속여가지고 형을 속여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한 거는 그거는 몇 살인지 잘 몰라요. 그건 추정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건 추정이 가능합니다. 이때 도망갈 때 나이가 약 몇 살쯤 됐을까 한번 찍어보세요.
예, 약 70세 정도 됩니다. 자, 한번 따져볼까요? <laughs> 예, 창세기 49장 7절 한번 띄워줘 보세요. 창세기 49장 7절, 49장, 47장 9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예, 이렇게 하죠. 자, 45장 6절 그 다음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45장 6절 시작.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자, 요게 언제예요? 요게 이 요셉이 자기 형제들을 다시 만났을 때예요. 요셉이 팔려가고 뭐 이렇게 해서 총리가 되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될 때가 몇 살이에요? 30살이에요. 30살. 30살 때 총리가 됐어요. 그런데 30살 때 총리가 되었는데 풍년이 몇 년 들어요? 7년. 그럼 이제 37년. 그런데 여기 보면 지금 이게 만났을 때 아직까지 몇 년 지났다고요? 흉년이 2년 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7년에다가 2년 지났으면 요셉의 나이는 39살. 맞죠? 그러니까 이제 퉁쳐가지고 40살. 그러면 아까 제일 처음에 47장에 몇 살이라고 했어요? 내 나그네 세월이 130년. 거기서 40을 빼면 요셉이 태어난 해가 되죠. 40을 빼면 몇 살이에요? 90살이죠. 그러니까 90살에 누가 태어난 거예요? 요셉이 태어난 거예요. 요셉이 90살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요셉이 언제 태어났어요? 누구의 집에서? 라반의 집에서. 삼촌 라반의 집에서. 라반의 집에서 이 사람이 종노릇을 거기에서 일을 몇 년을 해요? 20년. 자, 그러면 90살 빼기 20년 이러면 뭐 막 애도 많이 낳잖아요. 12명 낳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놓고 저렇게 놓고. 베다니 빼고는 베다니만 거기서 빠져나오다가 나왔고 나머지는 요셉까지는 전부 다 어디서 났어요? 거기서 났어요. 그러니까 막 잡아도 요셉을 막내 아들로 치더라도 70살. 맞죠? 그러니까 거기가 90살에 태어났으니까 이 야곱이 그 형의 요거를 해가지고 도망간 때가 70살이에요. 70살. 우리는 아, 뭐 이게 엄마가 뭐 이래 이렇게 하고 하니까 아, 이게 한번 24살 됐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70살이에요. 70살. 그러면 이 아버지인 이삭은 몇 살이었느냐? 아까 몇 살에 애 낳았다 그랬어요? 60살. 60살. 그러니까 이 야곱이 70살 가지고 이때 갈 때에 이삭이 몇 살이에요? 130살. 그러니까 이삭은 이때 눈도 어두워지고 모든 감각이 어두워진 거예요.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엄마 말을 듣고 갈 때가 70살이에요. 대충 잡아도.
자, 이제 70살. 근데 그러면 형 에서는 어떻게 됐느냐? 에서는 40살에 그 헷 여인들 두 명하고 결혼해요. 그러니까 40살에 헷 여인과 결혼해가지고 아기를 몇 명을 낳아요? 여기도 12명. 그래서 에서도 12족속, 야곱도 12족속 이렇게 돼요. 그래서 12족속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12명 낳아요. 그런데 이때는 이미 야곱하고 에서가 다시 만날 때, 그러면 70살 돼가지고 한 90살 돼서 만났을 때, 이때 에서의 자녀들은 이미 한 50살, 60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이렇게 70년인데 이 어머니인 리브가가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있죠. 하나님께 받은 약속. 자, 그걸 창세기 25장 23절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25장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여기서 그에게 이러니까 남자를 같은데 아니, 여기 그에는 여자예요. 그러니까 리브가예요. 네. 리브가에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신 거예요. 이거는 아버지인 이삭에게 한 것도 아니고 직접 자기 태중에 있는 그 엄마인 리브가가 하나님께 직접 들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야, 하나님께서 이 말씀 드렸으면 이걸 평생 기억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몇 년 돼야 이루어지냐면 한 100년 넘어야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70년대까지는 지금 이 리브가가 보기에는 누가 더 뛰어난 것처럼 보였을까요? 에서가 더 뛰어난 것처럼 보였어요. 아버지도 에서를 더 좋아하고, 아버지는 그 약속을 못 들었으니까 아버지도 에서를 더 막 사냥꾼이고 남자답고 막 이러니까 더 좋아하고, 근데 야곱은 보니까 아, 더 얄시게 한 게 뭐 좀 얍삽하기도 하고 막 이런 것 같고 이러니까 엄마가 좋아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엄마는 아마 그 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얘가 더 나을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10년을 지나고 20년을 지나고 30년을 지나고 40년을 지나고 환갑을 지나도 똑같은 거야. 누가 더 세요? 에서가 더 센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서서히 조급증이 누가 날까요? 엄마인 리브가가 나요. 그럼 이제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이 될까요? 아, 하나님께서 그때 아마 해가지고 잊으셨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아마도 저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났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권사님, 뭐 집사님 모든 분들은 아마도 한 번은 하나님과 어떤 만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예. 그 만난 경험이 있는데 이 만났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지요.
그죠? 막 펑펑 우는 사람도 있고, 저도 뭐 많이 울었어요. 우는 사람도 있고, 뭐 날뛰는 사람도 있고, 뭐 갑자기 뭐 방언이 터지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각양각색으로 어찌됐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모습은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신나고, 그죠? 그러니까 이 리브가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아, 네 복중에 지금 애가 둘이 있는데 하여튼 적은 놈이 큰 놈을 이기고 큰 놈이 적은 놈을 섬긴대. 이 약속을 들었는데 이게 10년도 아니고 20년도 아니고 환갑도 아니고 70년 됐는데도 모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70년이나 지났는데 누가 죽을라 그래요? 이삭이 죽을라 그러잖아요. 자기 남편 이삭이 죽을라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이 리브가 입장에서는 어머, 저 남편이 죽어버리면, 아무 소리 안 하고 죽어버리면 그럼 내 야곱은 뭐가 돼요? 세상 말로 개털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틀림없이 제가 축복받아가지고 제가 틀림없이 큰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아무런 변함이 없고, 아무런 변함이 없고 오히려 에서가 더한데, 근데 이 에서는 또 성경에 보면 틀림없이 그렇게 헷 여인과 40살에 결혼을 했는데 이 엄마 아버지는 리브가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자기 아들 에서가 이방 여인으로 말미암아 결혼한 것 때문에 속이 상했다고. 아주 막 속이 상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리브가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받은 약속은 있긴 있는데 이게 이루어진 것 같을까요? 안 이루어진 것 같을까요? 당연히 안 이루어진 것 같죠. 이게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을 언젠가 만났을 때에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하나님을 만난 지 이제 50년 정도 돼가네요. 그죠? 초등학교 1학년 때 교회를 다녔으니까. 그러니까 한 신앙생활 한 지는 50년 돼간다 쳐요. 뭐 그러면 50년. 뭐 중학교 1학년 때 만났다 치면 한 40 몇 년 돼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과연 그 약속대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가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순간순간 내게 닥쳐진 문제를 볼 때는 항상 무엇을 먼저 의지했느냐 돌아보면 저부터도 아, 나는 이럴 때나 저럴 때나 하나님 보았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립니다. 우리는 당장 무슨 일이 닥칩니다. 그러면 먼저 뭘 생각합니까? 아, 이거는 내가 회사에서 했던 거. 아, 이건 내가 몇 년, 몇 월, 몇 년째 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하나님께 물어볼 것도 없이 이건 내가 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닥치면 아, 이건 뭐 내가 했던 건데 뭐 내가 하는 건데 뭐. 아닙니다. 전 처음부터는 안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뭐 교회 일하거나 뭐 이렇게 될 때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몇 번 이렇게 한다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계속 채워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할 때마다 늘 은혜로웠습니다. 늘 감격이었습니다. 늘 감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에 똑같은 일이 벌어지면 저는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안 봅니다. 왜? 이건 내가 아는 건데 뭐.
이건 내가 아는 건데 뭐. 자, 이 리브가 입장에서 볼까요? 리브가 입장에서 보면 지금 남편은 130살 다 됐고 이게 지금 앞뒤 분간도 못하고, 응? 앞뒤 분간도 못하고 축복받는다고 약속은 내가 듣기는 들었는데 이것이 이루어지지는 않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아버지를 속이고 에서를 속이는 요거는 이 리브가 입장에서는 뭐예요? 가장 합리적이었어요. 이 리브가의 입장에서는 최선이었어요. 맞죠? 최선이죠. 지금 내가 받은 약속은 얘가 야곱이 틀림없이 형을 이긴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아니고, 자, 이거 환장하겠다. 그리고 아버지도 보니까 뭐 에서인데 야 뭐 잡아오면 내가 니네 축복해줄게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 리브가 입장에서는 아주 정말 뭐 세상 말로 무슨 줄 탔지요. 그러면 우리라면 우리가 아까 찬양했듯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누구됨을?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하고 그냥 기다리면 되는데, 근데 우리는 그거를 못 기다리죠. 그래서 이 리브가가 야곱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야곱에게 이게 축복이었을까요? 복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야곱은 이때부터 70살부터 이제 어머니 아버지 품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가서 삼촌네 집에 간 그 세월 동안은 고난의 세월이었습니다. 축복이 아닙니다. 복이 아닙니다. 고난이지요. 가서 계속 삼촌한테 계속 속지요. 이렇게 속고 저렇게 속고 이래가지고 결국 20년 동안 계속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복이 아니에요. 이 리브가는 이게 지금 아버지가 복 준다 그러니까 이걸 빨리 지금 해야 돼 라고 자기 시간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아니고 자기 시간으로 그냥 자기의 지혜를 고서 내뱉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제목을 말씀을 내 말만 따르라 그랬는데 사실 제목이 더 깁니다. 내 말만 따르라의 함정. 이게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리브가처럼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꼭 하나님 앞에 갈 것도 없어. 왜? 내가 이건 옛날부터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해왔던 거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나는 또 해낼 거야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내 뒷전으로 보냅니다. 하나님은 다른 데 계세요. 그냥 이런 건 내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 하나님을 찾아요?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그래서 야곱이 언제 하나님을 찾아요? 갔다가 돌아오다가 얍복나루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가지고 씨름하잖아요. 왜? 이때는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람하고 내가 이걸 당신이 날 축복 안 하면 죽는다는 이것이 이 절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이 이랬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야곱이 이 엄마가 이렇게 했을 때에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 볼게요, 하나님 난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아마 했더라면 어쩌면 이 뒷역사는 야곱은 고생의 세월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읽었던 47장 9절의 말씀처럼 나는 130년을 살았는데 이 세월이 어떤 세월이라고요? 험악한 세월이다. 130년을 살았는데 그 세월이 험악한 세월이다. 이러고 147살에 죽습니다. 그럼 이제 147살에 130살에서 요셉을 만나가지고 그 17년 정도만 우리로 세상 말로 하면 부귀 영화를 누리다가 가는 겁니다. 147년을 사는데 130년 동안을 하나님 모른다 하고 내 욕심으로 내 생각으로 내 지혜로 했다가 결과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복받은 사람, 이렇게 결과가 이러니까 그 모든 과정도 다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압니까? 이겁니다. 결과가 좋으면 과정은 상관없다. 이것이 우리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야곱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복받아 누렸구나. 그러니까 이때 이 속임수 쓰고 이런 것도 어찌됐든 그 복에다 맞추려고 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걸 지혜라고 착각을 합니다. 아, 이게 이렇게 어려운 닥치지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한 것은 결국은 그 70살에서부터 그 130년까지, 그 130살까지 그 세월은 험악한 세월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실 때에, 신앙생활을 하실 때에, 아, 이것은 내가 구나, 이거는 뭐 굳이 하나님께 물어볼 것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이 야곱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리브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우리가 볼 때는 정말 합리적입니다. 왜? 누가 봐도 이 리브가의 선택은 틀렸다고 손가락질 못합니다. 왜 못하냐면 내 모습이 그 모습이니까 사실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결국은 이 리브가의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우리가 내게 어떤 문제가 닥쳤든 내게 감사할 일이 닥쳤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된다면 이것이 오히려 복이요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내게 고생길로 이끌어가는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나의 합리적인 생각이. 그러니까 합리적인 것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믿는 겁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영어에 보면 동사가 없습니다. 동사가 없어요. 우리가 뭐 준다, 받는다, 사랑한다, 뭐 이런 것은 동사, 내가 하는 행위를 나타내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뭐냐면 그 선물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저 사람하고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나는 내가 받은 게 감사한 거예요. 어때 질투가 납니까? 나는 요만큼 받았는데 쟤가 이만큼 받았네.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비교할 거 없습니다. 그냥 나는 내게 받은 것으로 족하면 됩니다. 그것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이만큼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어떤 영광을 받으실까? 이걸 기대하시고 차분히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내가 무엇인가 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리라. 아닙니다. 착각입니다. 우리가 뭔데? 우리가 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뭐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은 뭐냐? 그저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뭐 어떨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것이 비록 내가 보기에 금방 저 영감탱이가 지금 죽게 생겼어 라고 하는 그 순간까지라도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면, 침묵하시면 그냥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냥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래야 가만히 이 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삭이에요. 이삭은 특별히 이렇게 100세에서 나서부터 이삭이 무엇인가 특별히 하게 한 일은 없습니다. 겨우 한 일이라고는 자기 와이프를 자기 누이 동생에게 속이고 이런 것밖에 없어요. 성경에 나온 거는. 그리고 그 대가로 자기 아내와 자기 아들에게 속임을 당하는 이 사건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에요. 무엇으로? 가만히 있어서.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 맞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맞습니다. 선택받은 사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그 복을 온전히 이루지를 못했습니다. 온전히 누리지를 못했습니다. 그 중간에 몇십 년을 어떻게 했다고요? 그냥 고난 속에 살았던 겁니다. 고난 속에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실 겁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까? 그 약속을 아직까지 안 이루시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 말은 다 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의 기도는 다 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신음까지도 들어주신다 그러는데 내 기도만 안 들어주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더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근데 그걸 못 참아서 에이 아닌갑다, 내가 10년이나 했는데 20년이나 했는데 30년이나 했는데 에이 아닌갑다, 이럴 때마다 늘 기억하십시오. 이 야곱은 70년을 기다리다가 결국은 자기 머리를 쓰다가 고난의 길로 들어갔다는 것. 우리 중에 70년 기다리신 분은 아직까지는 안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어서 정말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하나님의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